아름다운 사람의 향기. 우리가 존경과 경애를 표하는 사람들의 삶을 보면 그들에게는 한없는 희생과 맑은 심성의 삶이 있습니다. 호수가 깊어서 산을 품는 것이 아니라 맑아서 품듯이 고결한 인품으로 많은 사람이 따르는 삶이 진정한 삶입니다. 권력과 검력이 있는 사람들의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지만 그것을 모두 잃은 사람 주변에는 사람들의 그림자조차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맑은 인품과 희생의 삶을 살았던 사람들은 역사에서도 우리에게 바른 길로 인도하는 등불이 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치욕스럽고 불미스러운 이름으로 기록됩니다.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은 무엇으로 맺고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신이 가진 매력적인 무엇 때문에 관계를 맺는 것이 아니라 존재와 존재로서 관계를 맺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 진정한 사귐입니다.